됐다! 한번 잡히면 끝이야. 우와! 2살! 아, 마지막에 방심했네. C를 이겨야 빨리 그거 D등급 다는 거, 아, C등급 다는 거 알죠? C를 이겨야. 자, 보자. 아, 뭐 캐릭 뭔데, 이거? 아, 대 나왔나, 지금? 대 나왔어? 약한. <laughs> 자, 오늘 진지하게 하면 어떻게 되더라? 아유, 뭐 이기는 치네요. 와우, 반응 속도 조금 있네요, 그래도. 아, 이거 재밌네. 자, 어때요? 오늘 다르다 했습니다, 분명히. 예. 선, 뭐 이거 할 시간이 없어요, 오늘. 바로 달려요. 아, 좋다. 좋았다. 걸려, 아, 나 이거 재밌네. 점프 할 것 같죠? 안 하네요. 카. 아, 약하다, 약해. 아, 나. 걸렸죠, 이번에는. 수랑카. <laughs> 야, 좋다. 카. 핫. 기 낭비가 아니고 기는 필요가 없어요, 저한테는. 기가 필요 없어요. 기가 필요가 없다고. 자, 어때요? 오늘 다르다 했습니다. 수랑카 필살기 끝. <laughs> 위에 화면이 뭐 잘렸어요? 어디 화면이 잘려? 에? 어디 화면이 잘려? 아, 약하네. 아, 약해. 이런 상대는 조금 생각하고 걸으라니까. 아무리 싫어도. 형 안 한다. 진짜 형 하나. 그냥 어이구야, 좋은데.
진두팍점여단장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놈이 이겼다고 입 털고 있습니다. 이제 접대를 끝내십시오.
야, 매너 채팅하자. 자, 후원 감사합니다, 진금님. 따다다다다다다. <laughs> 타쿠마 살아있다. 유초보 맞네. 카? 소고기 타타. <laughs> 아, 오늘 타쿠마 콤보 왜 이리 잘해? 걸렸지. 오케이, 됐다. 됐다. 오늘 고로 첫 출전인가요? 좀 나오고 싶네. 하하, <laughs> 깜짝크. 아이고, 깜짝. 점프 또 뛰겠. 자, 아직 게임은 끝나지 않았죠. 어떡하나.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난 게 아니었다. 제가 봤을 때 요판 이기잖아요. C입니다. 5대0으로 이기면 C예요. 좋다. 됐다! 한번 잡히면 끝이야.
우와! 2살. 아, 마지막에 방심했네. 확실히 비슷한 실력은 아니네요, 저랑. 한수 아니면. 아, 왜 덥노, 이 방이. 자, 걸려들었어. 자, 오늘 좀 된다. 씨. 가라. 지금 게임 끝났나요? 한두수 위라니요. 게임 아직 안 끝났는데요. 2대1 갑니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さあ見てごらん。会社の
<laughs> 오케이, 손! 야, 손! 첫 판에 무조건 손이에요. 손 안 했잖아, 지금. 손 아직 안 풀렸잖아. 손, 손, 손.
아, 시간차 뭔데? 우씨. 아이씨, 핑핑 아니었나? 아이씨. 아, 가드 좀 하네. 약발 아니고. 됐다! 넌 죽었다. 자, 타쿠마가 살아나면 어떻게 되더라? 타쿠마가 살아나면 어떻게 됐었죠, 여러분? 아, 저거 거리 조절 뭔데, 이거? 아, 뭐, 씨. 아, 이것도 안 나가네. 에라이. 손. 타쿠마 아직 안 풀렸잖아, 손.
지금 3대1인데요. 제대로 한 판도 못 이긴 게 아니고 3대1입니다. 아, 저 뭐 채팅 치지 마라. 장난치러 왔나 지금. 놀러 왔어? 놀러 왔냐고. 적당히. 아, 저걸 막아, 씨. 됐다. 자, 이게 틀이다.
현절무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이게 틀이라고요?
아, 나, 씨. 집중.
さあ見てごらん。敗者の姿だよ。
그냥 잡기. 아, 뭐 잡기 안 걸리네, 이거. 자, 급할 필요 없어요. 시간은 누구 편이야? 시간은 나의 편. <laughs> 자, 급할 필요 없죠? 자, 3대2 갑니다. 여러분들이 후원으로 계속 그렇게 겐세이를, <laughs> 아니, 겐세이. 약간 그렇게 하더라도 괜찮습니다. 그런 거에 안 휘둘려요. 자, 아유. 아, 좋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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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안 걸리지, 역가드. 아, 왜? 아, 이게 왜 잡혔나? 나 두상을 치고 있었어. 아, 얘는 폴짝폴짝 왜 이리 뛰는데, 이거 지금. 됐다. 하단. 5대4는 쉽지 않겠네요, 보니까. 일단 4대4까지는 쉽겠다. 가만히 있으면 뭐하더라. 가만히 있으면 뭐하니, 지금. 다섯 번째 패턴 바꾸니까 상대 아무것도 못하네요. 패턴을 바꿔버리니까. 하하, 가라. 하, 됐다. 아, 됐다. 뭐하니, 지금. 아, 씨. 이런, 씨.
아, 씨.
さあ見てごらん。はい。死んでください。光が。
이겨야 된다, 이 판. 무조건 이겨야 된다. 장난할 때 아니다, 지금. 이 판 무조건 이겨야 된다. 기는 많다. 됐다. 진짜 이 판 무조건 이긴다. 자, 걸렸어. 따, 따, 따. 엎어, 따. 가라. 뭐하니, 지금? 뭐하니? 어? 왜요? 최근 들어서 제일 재밌는데요. 최근 들어서 제일 재밌다고.
자, 뭐 상대가 뭐 장난치면서 접대를 한다고요? 조금 화나네요. 그런 얘기 들을 때 제가 자존심이 상하네요.
見てごらん。
괜찮다. 아직까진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이것만 안 죽으면 되잖아. 아우, 씨. 아, 진짜 서운하다. 아니, 제가 한 판 이기고 두 판 이길 때 여러분들이 뭐 상대 접대다, 노잼이다, 접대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상대를 자극하지 말라니까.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면 상대가 갑자기 초집중한다고. 집중하잖아. 저는 방송을 하면서 채팅을 보면서 아무래도 조명에 눈을 쏘이면서 방 온도 이렇게 더운데 참으면서 장요근 건염 때문에 지금 허벅지 아픈데 의자에 앉아서 지금 힘들게 방송을 하면서 하는데 쟤는 갑자기 집중해버리면 실력 차이가 난다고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상대를 자극하지 말라고.
구마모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우와.
자극을 하지 마. 그러니까.